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육십팔 세 오춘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춘자네 반찬가게의 주인 오춘자 씨는 육십팔 세의 나이에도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시장에 나갔습니다. 춘자네 반찬가게는 그녀의 전부였습니다. 술만 마시는 남편 대신 홀로 아들을 키우며 사십 년을 버텨왔죠. 우리 민수가 성공해서 날 편하게 해주겠지. 춘자 씨는 그렇게 믿으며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가을날 아들 민수가 다급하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사업 자금이 급해. 건물 등기부등본이랑 도장 한 달만 빌려줘. 큰 계약 앞두고 있는데 이번만 성공하면 나 대박이야.
춘자 씨는 불안했지만 평생 아들만 보고 살았는데 의심할 수 없었습니다. 서류를 챙겨 아들에게 건넸습니다. 그러나 한 달 후 춘자 씨의 가게에 정장을 입은 남자들이 찾아왔습니다. 오춘자 씨, 대출금 삼억 원 상환 독촉건으로 왔습니다. 이 건물을 담보로 대출이 실행됐는데 채무자가 연락이 안 됩니다. 그 순간 춘자 씨는 깨달았습니다. 아들이 자신의 이름으로 불법 대출을 받았다는 것을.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꺼져 있었습니다. 사십 년의 땀과 눈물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평생 모은 재산, 유일한 보금자리가 날아갔습니다. 내가 뭘 위해 살았지? 그날 밤 춘자 씨는 한강을 바라보고 서 있었습니다. 다음 날 춘자 씨는 멍한 상태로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옆 가게 순옥 씨가 그런 춘자 씨를 지켜보다 물었습니다. 춘자야, 너 얼굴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춘자 씨는 결국 모든 것을 털어놨습니다. 아들의 배신, 사라진 재산, 남은 막대한 빚. 순옥 씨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춘자야, 포기하지 마. 우리가 도와줄게. 오늘 저녁에 우리 집에서 모이자. 그날 저녁 시장 언니들이 모였습니다. 순옥, 정숙, 명자, 영애 모두 춘자 씨와 수십 년을 함께한 동료들이었습니다. 영애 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춘자야, 우리가 그냥 시장 아줌마들인 줄 알아? 나 젊은 시절에 명동에서 나이트클럽 운영했어. 뒷세계 인맥과 정보 수집은 나한테 맡겨. 순옥 씨도 뒤이어 우리 남편 사설탐정 일하는 거 몰라? 사람 찾는 건 자신 있어. 춘자 씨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순옥 씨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가족이야. 시장 바닥에서 사십 년 함께한 우리가 남이야? 자, 이제부터 작전 들어간다. 순옥 씨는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민수의 돈 흐름을 추적했습니다. 이틀 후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삼억은 민수 계좌에 들어온 지 두 시간 만에 한 투자 회사로 전부 빠져나갔습니다. 그 회사는 수십 명에게서 수백억을 끌어모은 사기 회사였습니다. 영희 씨가 뒷세계 인맥을 동원해 정보를 캐냈습니다. 찾았어. 실제 운영자는 강태상, 오십이 세 전과자야. 지금 청담동에 숨어 있대. 순옥 씨 남편은 며칠간 강태상을 미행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강태상은 사기친 돈을 해외로 빼돌리려 했고 일주일 후 중국으로 도피할 계획이었습니다. 순옥 씨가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시간이 없어. 저놈이 도망가기 전에 돈을 받아내야 해. 우리가 직접 함정을 만들자. 순옥 씨의 계획은 간단했습니다. 강태상에게 더 큰 먹잇감이 있는 것처럼 속여서 불러내는 것이었습니다. 명자 씨가 명품 옷을 차려입고 부자 할머니 역할을 했습니다. 고급 호텔 라운지에서 강태상을 만났습니다. 제가 박명자라고 합니다. 투자하면 큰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들었어요. 강태상의 눈이 번쩍 빛났습니다. 네, 부인. 저희는 부동산 개발 투자를 전문으로 합니다. 얼마나 투자해야 하는데요? 최소 십억 정도는. 명자 씨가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십억? 그 정도야 문제없죠. 근데 우리 언니들이랑 같이 투자할 거예요. 다섯 명이서 오십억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강태상의 눈이 더욱 빛났습니다. 오십억? 그럼 다른 분들도 모시고 만나 뵙겠습니다. 내일 여기서 다시 만나요. 다음 날 강태상이 화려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려는 순간 순옥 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근데 말이죠, 강태상 씨. 당신 삼 주 후에 중국 가시죠? 순간 강태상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정숙 씨가 서류를 펼쳤습니다.
여기 비행기 표 예약 내역 있네요. 그리고 이건 당신이 사기친 피해자 명단이고요. 영애 씨가 녹음기를 꺼냈습니다. 방금 대화 다 녹음됐어요. 투자 사기죄로 신고하면 칠 년은 들어가시겠네요. 춘자 씨가 벌떡 일어나 강태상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난 오춘자야. 내 아들한테 삼억 사기친 회사 사장 당신이지? 순옥 씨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강태상 씨, 두 가지 선택권이 있어요. 하나는 지금 경찰에 신고하는 거. 당신은 칠 년 이상 감옥 가고 우리는 돈 한 푼도 못 받겠죠. 다른 하나는 우리한테 삼억을 돌려주는 거. 그럼 조용히 넘어갈게요. 강태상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조용히 출국을 앞두고 있었죠. 알았어요. 삼억 돌려드릴게요. 십 분 후 순옥 씨의 계좌에 삼억이 입금됐습니다. 그리고 미리 경찰에 신고했던 춘자 씨 덕분에 입금 후 황급히 자리를 빠져나가던 강태상은 경찰에게 잡혔습니다. 그 자리에 남은 다섯 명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돈을 되찾은 춘자 씨는 대출을 갚고 남은 생을 어떻게 살면 좋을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결정을 내렸죠. 언니들, 우리 다섯이서 가게 하나 차리는 거 어때? 시니어 반찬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 응. 우리 사십 년 넘게 장사했잖아. 이제 크게 벌려보자고. 다섯 아줌마는 시장 언니들이라는 반찬 프랜차이즈를 시작했습니다. 시니어가 직접 만드는 정성 가득 반찬이라는 컨셉이 젊은 세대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입소문이 나고 유명 먹방 유튜버가 리뷰를 올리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 년 만에 매출 십억, 이 년 차에 전국 스무 개 가맹점. 춘자 씨는 칠십 세에 연매출 오십억 회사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춘자 씨의 휴대폰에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나 민수야. 미안해. 엄마가 티비에 나온 거 봤어. 나 지금 너무 힘든데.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춘자 씨는 한동안 침묵했습니다.
민수야. 엄마는 이제 너를 도와줄 수 없어. 너는 스스로 일어서야 해. 엄마가 너 평생을 책임져 줄 수는 없어. 엄마 제발. 그리고 민수야, 엄마는 너를 용서했어. 하지만 다시는 엄마 인생에 들어오지 마. 엄마도 이제 엄마 인생을 살고 싶어. 춘자 씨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눈물이 흘렀지만 가슴은 시원했습니다. 그날 저녁 시장에 다섯 명이 모였습니다. 명자 씨가 소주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자, 건배할까? 우리 시장 언니들의 앞날을 위해. 건배. 육십팔 세에 모든 것을 잃었던 오춘자. 하지만 그녀는 칠십 세에 진짜 여왕이 되었습니다. 인생은 육십부터? 아니, 인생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시장 바닥의 여제 오춘자의 이야기입니다.